연말할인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테일러 박입니다. 이번 영상은 10월 BMW 프로모션인데요. 우선 즐거운 한가위 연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한 해 좋은 마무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25년 마지막 4분기에 접어들면서 연말 할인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이번 10월의 할인은 9월 분기 마감 조건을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추석 전 분기 마감 조건으로 구매 못하신 분들에게 너무나 희소식이라고 생각하고요. 지난달 벤츠의 할인이 급격하게 좋아지면서 BMW도 조건 동일하게 가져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속 차량들의 할인은 전국 딜러사 전부 비교하여 가져왔으며 딜러분의 수당까지 모두 포함해 가져왔습니다. 이번 10월 할인의 중점은 25년식 마지막 재고가 키포인트 될 것으로 보이고요. 서서히 BMW에서 26년식이 들어오고 있으며 연식 변경이라면 할인폭이 소폭 내려갈 수 있습니다. 분기 마감 조건 그대로 간다는 것은 마지막 25년식을 털어버리겠다라는 말처럼 들리고요. 할인과 조건이 좋다고 하여 무턱대고 구매해서는 안 됩니다. BMW 파이낸셜과 타사 캐피탈의 조건은 꼭 비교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리스나 렌트로 보고 계시는 분들은 더욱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매달 리스를 10대 이상 출고 나가면서 항상 느끼는 점인데 잔존가치와 금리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금융만 잘 선택한다면 정말 입 발린 말이 아니라 10에서 20만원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은 그 누구보다 좋은 차량, 좋은 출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출고하고 끝나는 관계가 아닌 5년, 10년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아가고 싶고요. 저는 금융 컨설팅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며 운행 중이신 차량의 처분까지, 더군다나 요즘 수출도 인기잖아요. 해당 부분까지 모두 도맡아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합니다. 이번 추석 연휴에도 성실히 임해볼 테니까요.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간혹 몇몇 분의 연락을 놓쳤더라고요. 제가 하나하나 직접 관여하다 보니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 답변이 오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BMW 재구매 할인은 신차가의 1.5%가 추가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의 조건은 이전에 BMW 차량을 신차로 출고하셨던 분들만 해당이고요. 거기다가 기존 운행하시던 BMW 차량을 BMW에게 반납 후 또 다른 차량으로 출고하실 경우 출고하시는 차량의 3% 금액을 현금으로 지급받으시겠습니다. 근데 이 점은 꼭 비교해 보셔야 해요. 3% 금액을 더 준다고 하여 무조건 이득이 아닙니다. 일반 중고차 매매와 한 번씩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는 프로페셔널 프로그램으로 해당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밴티지 코인 20만 캐시가 증정되겠습니다. 보편적으로 제 고객분들은 상품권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블랙그릴 뭐 이런 것도 가능하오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이런 꿀팁과 정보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더 이상 말 길게 가져가지 않고 10월 BMW 연말할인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1 시리즈입니다. 최근 풀 체인지가 되었었죠. BMW의 컴포트 해치백 라인으로 이전보다 스포티함과 유려한 곡선을 자랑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요즘 트렌드인 발광 그릴까지 넣으면서 최신 트렌드에 걸맞는 차량으로 변신했는데요. 실내도 일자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고 디자인 및 실내 전체의 느낌도 완전히 달라지면서 엔트리 모델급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BMW의 패밀리 룩이죠. C pillar 쪽 숫자 1을 넣으면서 거기다가 하단부 범퍼 X3와의 그릴 패턴도 동일해 이전 1 시리즈를 구매하신 분들은 배 아파할 만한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차량 2 시리즈입니다. BMW의 쿠페형 세단을 가볍게 느끼기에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해당 차량도 풀 체인지가 한번 거쳐지면서 외관의 디자인, 실내의 디자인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 전 모델 느낌을 그대로 이어가면서 조금 더 역동적인 아담하면서 스포티한 느낌을 정말 잘 살렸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전면부 라이트는 1 시리즈와 동일하게 가져가면서 하단부 범퍼, 곳곳의 디테일, 패밀리 룩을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2 시리즈는 엔트리 모델에 속해 있지만 frameless door까지 넣어주면서 역시 BMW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신차임에도 할인이 들어가 이 시리즈를 빨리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3 시리즈입니다. BMW의 세단을 가볍게 느끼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모델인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알고 있듯이 3 시리즈가 곧 풀 체인지 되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많은 분들이 구매하기 꺼려하시는 것 같은데요. 풀 체인지도 풀 체인지지만 이왕 3 시리즈 구매할 거라면 풀 체인지 되기 직전에 할인이 가장 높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는데 저는 이 말에 어느 정도 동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3 시리즈가 1년 가까이 이 정도의 할인을 계속 이어오고 있었지만 이 900만원의 할인이 가장 높았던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러해 3 시리즈가 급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조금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3 시리즈의 풀 체인지 예상 시기는 26년 하반기부터 27년까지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정확한 디자인이나 출시 시기가 나온 것이 아니기에 이러한 정보가 나온다면 저는 발 빠르게 준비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셨다가 좋은 정보, 좋은 꿀팁, 그리고 3 시리즈 할인이 올라간다면 바로 말씀드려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3 시리즈의 지금 할인 결코 나쁜 것이 아니고요. 정말 언제 구매해도 나쁘지 않은 평타 이상은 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BMW 세단 감성을 느끼기에 가장 알맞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지만 차량가가 갈수록 가볍지가 않게 되어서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4 시리즈입니다. BMW 쿠페 라인업 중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 하나죠. 제가 4 시리즈는 두 달 연속 장기 재고를 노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 4 시리즈의 장기 재고는 around view가 빠진 모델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럼에도 할인이 300에서 400만원 이상은 차이가 나기에 가성비는 장기 재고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는 풀옵션 들어간 4 시리즈가 좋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말씀주세요. 이 또한 제가 전국 딜러사 전부 비교하고 재고까지 파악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차량, 원하시는 색상으로 좋은 출고가 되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더군다나 4 시리즈는 특히 젊은 대표님분들에게 문의가 많은 차량 중 하나인데요. 리스나 렌트로도 출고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스포츠성이 짙은 차량은 잔존 가치가 낮게 마련인데 현재 한 캐피탈에서 잔존 가치 57%나 진행이 되면서 너무나 좋은 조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60개월 잔존 가치 최대, 연간 키로수 2만, 가장 중요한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 70만원대가 나오더라고요. 70만원대라고 해서 뭐 78만원, 79만원, 전 이런 건 80만원대라 생각을 하고 오히려 더 낮은 금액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자신 있는 견적서로 보답드려 보겠습니다. 컨버터블이 다른 모델에 비해 차량가가 높지만 할인이 낮은 이유는 인기가 많아서 그래요. 재고도 일반 모델에 비해 적게 들어오지만 인기는 동일하게 많다 보니까 할인이 낮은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BMW 대표 차량 5 시리즈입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520i M 스포츠가 50만원 할인 정도 더 좋아졌고요. 실제로 제가 이번에 5 시리즈 리스로만 5대 출고 나가면서 750만원까지 뚫어버렸습니다. 5 시리즈는 동급 라인업 중 차체도 가장 클 뿐더러 뭐 성능, 디자인 뭐 하나 빼먹을 게 없는 육각형인 차량이잖아요. 그래 항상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요. 그럼에도 BMW는 할인을 낮추지 않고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 이렇게 인기 있는 모델, 그리고 출고가 가장 많은 차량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리스로도 문의가 정말 많은데요. 5 시리즈는 캐피탈 조건까지 좋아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60개월 잔존가치 최대, 연간 키로수 2만, 가장 중요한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 80만원 극초반이 나오고요. 차량은 520i 베이스가 아닌 520i M 스포츠 기준입니다. 선납금, 보증금 전혀 하나 없는 금액으로 초기 납입금이 있다면 월 80만원 극초반대보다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겠죠. 하지만 타 금융으로 가게 된다면 할인이 조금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럼에도 월 81만원, 82만원 나오려면 BMW 파이낸스와 타사 캐피탈 조건 꼭 한 번씩 비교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반 520i 베이스가 M스포츠보다 할인이 높은 이유는 인기가 없어서예요. M스포츠의 출고량이 더 많기 때문에 할인이 50만원은 더 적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간혹 523D 디젤 차량들이 원하시는 컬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점도 언제든지 문의 주신다면 제가 발빠르게 전국 딜러사 전부 비교하여 즉시 출고 가능하도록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젤은 유럽 환경 규제로 인해서 입항 대수가 조금은 더 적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신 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는 여기서 4륜 모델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530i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30i M스포츠 또한 520i만큼 인기가 많으면서 항상 출고량이 많은 차량인데요. 여기서 법인분들이 꺼려하시는 점이 한 가지 있더라고요. 법인 리스로 출고하게 되면 차량가가 8,900만 원이기 때문에 초록색 번호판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아닙니다. 차량가 8천만 원 이상이 아닌 과세 표준 금액으로 따지기 때문에 530i뿐만 아니라 530e 그리고 앞으로 나올 i5 또한 초록색 번호판이 아닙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법인 리스로 보고 계시는 분들 하얀색 번호판으로 출고 도와드릴 테니까 24시간 언제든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530e M스포츠 같은 경우 후륜 모델의 할인은 좋지만 사륜 모델의 할인이 조금은 낮아요. 그 이유가 입항 대수도 적을 뿐더러 인기가 항상 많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은 100에서 200만 원은 더 낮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24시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더라도 저는 성실히 임해볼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주세요. 좋은 결과물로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플래그십 세단 7시리즈입니다. 이번 7시리즈는 연말에 할인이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26년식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게 할인이 소폭 줄 것으로 보이는데 그럼 이전 25년식으로 판매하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7 시리즈는 대부분 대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를 기다리고 차량을 받게 되면 자동적으로 26년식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7 시리즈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저에게 빠르게 문의주세요. 지금 출고 가능한 차량 그리고 색상은 어떤 것이 있는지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셔틀카를 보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편하게 연락주세요. 7 시리즈의 셔틀카가 나오게 된다면 이 또한 제가 바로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미리 저에게 문의 주셔서 대기 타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7 시리즈 관심 있으신 분들 중 리미티드와 일반 M스포츠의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일단 차량가만 보시더라도 일반 M스포츠가 약 1,600만 원 이상 더 비싸죠. 그 이유가 2열에 시어터 스크린이 안 들어갑니다. 외형 동일하고 1열의 모습도 동일하지만 단순 2열에 시어터 스크린이 안 들어가기에 나는 2열에 있는 시간보다 운전하는 시간이 더 많다, 혹은 스크린이 있더라도 멀미가 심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리미티드 모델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740D 디젤 모델 또한 2열에 시어터 스크린이 안 들어가니까요. 뭐 어떻게 보면 가성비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재고가 많이 있는 편은 아닙니다. 원하시는 컬러와 원하시는 모델 말씀 주시면 제가 최대한 전국 7개 딜러사 전부 비교 후 바로 말씀드려볼 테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더군다나 이런 고급 세단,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 7 시리즈가 지금 압도적인 1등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법인 추가 할인도 크다고 생각해요. 뭐 개인 리스나 법인 리스 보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텐데 여기서 법인 리스로 하게 된다면 차량가의 2% 할인, 거기다가 추가 400만원 할인이 덧붙여 들어오면서 가장 높은 할인으로 받을 수 있게 된 거죠. 더군다나 재구매까지 이어진다? 더할 나위 없이 최고 할인으로 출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출고하고 끝나는 관계가 아닌 5년, 10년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아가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 고급 쿠페형 세단 8시리즈입니다. 8시리즈는 조만간 단종이 될 예정인데요. 거기다가 생산 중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벤츠의 GT43 AMG 모델보다 저는 8 시리즈를 추천드렸거든요. 왜냐하면 GT43은 6기통이에요. 하지만 8 시리즈는 기본 8기통이기 때문에 이 차량가에서 나올 수 없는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BMW의 스포츠성을 가장 잘 담아낸 차량이라고 생각하니까 한없이 아쉬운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8 시리즈를 보고 오셨던 분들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기 전 8 시리즈 빠르게 출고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나중 가서 8 시리즈 구매하게 된다면 원하시는 컬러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마지막 물량일 때, 마지막 재고일 때 빠르게 잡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이번 기회를 놓치게 된다면 8 시리즈는 전시장이 아닌 중고차에서밖에 볼 수 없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전기차 세단 모델들을 보시겠습니다. 역시 i4부터 i5, i7까지 전부 굳건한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i7 같은 경우 법인으로 구매 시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차량가액의 2% 할인에다가 추가 400만원까지 들어갔는데요. 특히 법인 리스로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특혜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들어 전기차 시장들이 리스나 렌트 구매율도 같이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제가 봤을 때 중고 감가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전기차의 배터리의 경우 휴대폰과 마찬가지로 오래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의 수명은 줄어들기 마련이잖아요. 즉 성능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중고 감가 걱정 없이 차라리 낮은 금액으로 리스나 렌트로 많이들 선택하시는 것 같고요. i5는 요즘 아우디의 A6와 많이들 비교하시는 것 같습니다. A6 e-tron은 새롭게 나온 모델로서 많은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할인도 1,000만원 이상 가능하오니 한 번씩 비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보이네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되겠고, 다음 전기차 SUV입니다. 여기서 특이점은 iX45인데요. 지난달 초 할인이 300만원에서 1,400만원으로 할인이 올라왔습니다. BMW의 고급 전기차 SUV로 출력, 디자인, 성능 정말 괴물 같은 차량인데요. frameless door까지 디테일을 넣은 모습 인상 깊은 것 같습니다. 이 밖에 iX1도 추천드리며 iX2와 iX3는 재고가 많이 있지 않습니다. iX2는 입항 자체가 너무 적은 상황이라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으며 iX3도 이제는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다 보니 입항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위 차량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며, 마지막 BMW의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까지 보여드리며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SUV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X1입니다. BMW SUV 라인업 중 가장 엔트리 모델인데요. 수입차 중 가성비 라인 top이라고 생각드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작지도 크지도 않은 차량으로 주행하기에 부담 없는 사이즈입니다. 흔히 사모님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차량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디자인도 BMW의 감성을 잘 살려 스포티하며 세련된 느낌을 선사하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도까지 X1은 이 할인 크게 벗어날 것 같지 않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X2입니다. 차세대 X4를 이어가는 차량으로 많은 관심을 끌었던 반면 판매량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개인적으로 외부 디자인, 실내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하지만 후면부 디자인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 밖에 대중들의 반응은 BMW에서 전륜 기반의 차량이 나와 아쉽다는 평가가 있는 것 같고, 컨트리맨과 동일한 플랫폼으로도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차량 자체는 너무나 잘 나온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컨트리맨이 안정성이 너무나 좋아요. 그렇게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추가로 X2를 보시는 분들은 M35i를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M35i와 M스포츠와의 차량 가격 차이가 크게 다르지 않아 관심 있으시다면 M35i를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X3입니다. 이번 X3 지금 대기를 넣어야 12월에 출고를 받아볼 만합니다. 모든 모델 그리고 색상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뭐 black brown, white brown 이런 인기 컬러들의 대기 순번은 사악하니까 빠르게 문의 주셔서 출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X3의 특징 중 하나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라고 생각해요. 흔히 테슬라 선루프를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동승자, 자녀분들에게 특히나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전 모델은 X3와 iX3 디자인이 같았다면 이제는 완전 차별화된 모델로 바뀜으로써 독보적인 모델이니까요. 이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X4입니다. 단종을 앞둬 이젠 남아있는 재고도 몇 없는 상황인데요. 색상도 얼마 남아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디젤의 재고는 이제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고 X4를 가장 높은 할인으로 구매하시려면 지금이 마지막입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차량 대표 패밀리카 X5입니다. X5의 재고는 날이 갈수록 귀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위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은 25년식을 빠르게 체감하시겠는데 26년식으로 바뀌게 된다면 할인이 100만원 정도 소폭 내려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X5의 재고도 문제죠. 인기가 계속 올라가면서 위 차량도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잡고 있는 상황인데요. 원하시는 컬러, 모델이 있을 때 제가 빠르게 잡아드려 보겠습니다. 추가로 X5는 개인, 법인 리스로도 출고가 많은 차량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X5의 출고량이 많아지면서 한캐피탈의 조건도 같이 좋아졌는데요. 잔존 가치가 무려 60%나 잡히는 상황입니다. X5 450i M 스포츠 기준 60개월 잔존가치 최대 연간 키로수 2만, 가장 중요한 무보증 무선납으로 월 140만원 중반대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개인적으로 할인과 색상 정말 중요하지만 저는 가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BMW 파이낸셜과 타사 캐피탈의 조건까지 꼭 비교해 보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할인과 원하시는 색상, 거기다 가격까지 이 세 박자가 맞아야 남들이 봤을 때 소위 차량 잘 구매했다라는 말 들으실 수 있게끔 만들 거고요. 영상 속에서 가격을 먼저 말씀드린 건 그만큼 자신 있기에 전달드립니다. 저 테일러 박이 할 수 있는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아가 보겠습니다. 무보증 무선납으로 140만원 중반이니 초기 납입금이 있다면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겠죠? X5 502의 경우 할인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작년도 대비 400만원 정도는 올라왔기에 X5 하이브리드 보시는 분들이라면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되겠고, 이번 추석 연휴라도 문의 가능합니다. 편하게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쿠페형 SUV 대표 X6입니다. X6는 딜러사마다 할인의 편차가 심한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수출 규제입니다. X6의 수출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를 방지하고자 몇몇 딜러사에서 할인을 낮추고 있는데요. 한 딜러사에서는 아직 위 할인 건재하게 살아있습니다. 빠르게 장바구니에 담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릴 것 같고요. X6는 제 주력 차종 중 하나로 출고가 유독 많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특히 리스로 출고가 많은 차량인데요. X6 450i M 스포츠 기준 60개월 잔존가치 최대 연간 키로수 2만, 가장 중요한 무보증 무선납으로 140만원 초중반이 나옵니다. 할인이 X5보다 좋아서 차량가는 200만원도 높지만 월납입금이 더 저렴해요. 여러분들은 이런 점 꼭 인지하셔야 해요. 무턱대고 근처 전시장이나 로드샵에 들려 계약하시는 분들, 차량가가 높다고 당연히 월납입금이 높은 거 아닙니다. 잔존가치도 수입차 통틀어서 5시리즈 X5와 같이 가장 높게 나오고요. 할인도 좋아 캐피탈까지 꼭 비교하셔야 합니다. 조금 전 말씀드린 140만원 초중반에서 보증금 및 선납금을 계획 중이시라면 그 금액은 기하급수적으로 떨어지겠죠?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X6의 왕이 되어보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럭셔리 패밀리카 X7입니다. X7 같은 경우 갈수록 재고가 없는 모델인데요. 이번 25년식 소량 재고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기가 많아 26년식의 할인은 어떻게 될지 미지수인데요. 추가로 DPE와 M스포츠의 차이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DPE에는 사이드 스커트에 발받침대가 있어요. 자녀분들이 어리거나 오르내리는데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옵션이고요. 그 밖에 앞, 뒤, 하단부 범퍼에서의 디자인이 약간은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X7은 7 시리즈와 동일하게 셔틀카가 종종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이 부분은 BMW 금융을 써야지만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 차량 변경을 자주 하시는 분들, 리스나 렌트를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6인승, 7인승 원하시는 모델과 색상 말씀 주시면 가장 높은 할인과 즉시 출고 가능하게끔 만들어 볼 테니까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합니다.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고성능 모델인 M시리즈입니다. M시리즈의 특징은 할인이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인데요. 하지만 딜러사마다 가지고 있는 재고가 너무 달라 할인이 뒤죽박죽이었습니다. 이번 10월엔 할인이 낮았던 딜러사들이 할인을 올림으로써 그 편차는 조금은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XM은 셔틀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최대한 원하시는 컬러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10월 BMW 프로모션을 보셨는데요. 어때요? 연말 할인의 시작으로서 출발이 상당히 좋은데요. 제가 영상에서 강조드렸던 점은 25년식과 26년식 변경 시즌이라 할인이 소폭 줄어들기 전 빠르게 잡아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금방 할인은 돌아오겠지만 그 시기가 12월이라면 그 인기는 정말 치열하고요. 그때는 원하시는 컬러로 출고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은 이러한 부분에서 어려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들어 할인을 마음대로 적어 올리는 영상들이 허다하더라고요. 하지만 제 영상 속 할인들은 딜러사 전부 비교 후 딜러분의 수당까지 넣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누구보다 좋은 영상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꿀팁과 할인 정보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테일러 박이었습니다.